오늘은 어린이날, 며칠 후면 어버이날, 그리고 또 스승의 날. 이처럼 5월은 우리 인간관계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가정과 그 다음에 사회, 여기에 관한 중요한 기념일들이 많은 달입니다. 오늘은 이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인간관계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대학의 기본적인 가르침과 거기에 따른 본뜻 그리고 현대적인 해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물유본말 사유종시 지소선후면 즉근도이라. 즉 만물에는 근본과 말단이 있고 모든 일에는 시작과 끝이 있으니 그 선후를 알면 도에 가깝다. 고지용명 명덕의 천하자는 선치기국하고, 따라서 밝은 덕을 천하에 밝히고자 하는 자는 먼저 그 나라를 잘 다스려야 하고, 욕치기국자는 선제기가 하나니, 즉 그 나라를 잘 다스리고자 하는 자는 먼저 그 집안을 잘 다스려야 하고, 욕제기가자는 선수기신, 그 집안을 잘 다스리고자 하는 자는 먼저 자기 자신의 수양을 해야 하고, 욕수기신자는 선정기심이라. 자기 자신을 수양하고 하는 자는 먼저 그 마음을 바로 해야 하고, 욕정기심자는 선성기의하고, 즉 그 마음을 바로 하고자 하는 자는 먼저 그 뜻을 성실히 해야 하고, 옥성기의자는 선치기지하며, 즉 그 뜻을 성실히 하고자 하는 자는 먼저 그 앎에 힘써야 하고, 치지재격물, 즉 앎에 힘쓰고자 하는 것은 만물의 이치를 철저히 연구함에 있다, 이런 얘기죠. 격물 이후 지지하고, 즉 만물의 이치를 철저히 연구한 이후에 그 앎이 지극하게 되고, 지지 이후 의성하며, 즉 앎이 지극한 이후 그 뜻이 성실이 되고, 의성 이후 심정하나니, 즉 뜻이 성실이 된 이후에 마음이 바르게 되며, 심정 이후 신수하나니 마음이 바르게 된 이후에 자신의 몸이 수양이 된다. 신수 이후 가제하고, 자신이 수양된 이후에 집안이 잘 다스려지고, 가제 이후 국치하며, 집안이 잘 다스려진 이후에 나라가 잘 다스려진다. 국치 이후 평천하, 나라가 잘 다스려진 이후에 천하가 평화롭게 된다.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의 뜻입니다. 자신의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한 사람만이 가정을 다스릴 수가 있고, 가정을 다스릴 수 있는 자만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으며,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자만이 천하를 평화롭게 다스릴 수 있다. 이것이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해석의 내용입니다.
그러나 진리란 현실성으로 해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. 진리의 해석에 현실이 빠져 있다면 그것은 환상을 쫓는 일종의 설교가 될 뿐입니다. 어느 한 사람의 훌륭한 지도자가 수신제가 후에 치국하고 그 다음에 세상을 다스리면 평천하가 된다는 것은 일종의 환상입니다. 평천하가 어느 한 사람의 훌륭하고 도덕적인 지도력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라면 이미 2000년 전의 예수님이나 3000년 전의 석가모님 시대에 평천하가 이루어졌을 것입니다. 이 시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분들이 자신의 삶을 모두 바치면서까지 나라의 평화를 위해 그렇게 노력을 했어도 평천하는커녕 한 나라의 평화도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. 현실 속에선 한 나라의 평화도 이렇게 어려운 일인데 한 사람이 수신제가 치국을 이뤘다 해서 천하를 평화롭게 다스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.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의 원문을 훼손하지 않고 그 속뜻을 제대로 본다면 수신제가 치국평천에서 핵심은 수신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. 자식은 자식으로서 몸가짐을 바르게 하고 아내는 아내로서의 몸가짐을 바르게 하고 남편은 남편으로서의 몸가짐을 바르게 하는 것. 수신이 되면 자연적으로 재가, 즉 화목한 가정이 이루어질 것입니다. 자식과 아내와 남편이 몸가짐을 바르게 하면 재가, 즉 화목한 가정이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는 것이지요. 나라의 각 가정마다 수신으로 재가를 이루게 되면 나아가서 치국은 자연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세상의 그릇됨을 지적하며 싸워서 바꾸려 할 것이 아니라 각자 스스로의 몸가짐을 바르게 하는 데 힘을 쓴다면 평천하는 저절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즉 세상의 평천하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 한 몸을 바르게 하는 데 있다는 뜻입니다. 이것이 바로 도가와 유가의 무위자연 사상입니다. 무위자연이라 하면 만물의 흐름을 인위적으로 자귀하지 않고 그 스스로 완성을 이룬다는 것입니다. 즉 세상을 바꾸려 하지 않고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제 스스로의 몸가짐을 바르게 할 때 그 나라가 잘 다스려지고 나아가서 세상이 편안해진다는 것. 이것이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의 본뜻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에서 수신이 가장 먼저 이렇게 앞서 있는 것은 각 의미의 크고 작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제가 치국평천하의 근본이 내 한 몸을 바르게 하는 수신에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
윗물이 아무리 맑아도 바닥에 오염된 침전물이 깔려 있다면 그 물에서 물고기가 살 수 없듯이 아무리 훌륭한 지도자가 다스린다 하더라도 백성들이 서로 화합하지 않는다면 결코 평화롭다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. 가정에서 아버지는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고 어머니는 집안일에 아무리 힘을 쓴다고 해도 자식은 효도를 하지 않고 방탕한 생활을 한다면 그 가정은 재가, 즉 화목함이 이루어졌다고 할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. 수신, 저도 참 잘 못하는 부분이지만 우리 모두 힘써서 치국평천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